네, 이처럼 교육부가 지역인재 양성을 위해 추진하는 교육발전특구 시범지구에 고양시가 선정됐습니다.
네, 지역의 각 분야 기관이 손을 잡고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종합 지원에 나서는데요. 최대 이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지역 공교육을 강화해 인재 양성 기반을 마련하는 정부의 교육발전특구 공모에서 고양시가 시범지구로 선정됐습니다. 지자체와 교육청, 대학 등 여러 기관이 협력해 지역 특성을 반영한 교육 계획을 마련하면 정부가 최대 백억 원을 지원하고 지자체 매칭으로 백억 원을 더해 최대 이백억 원까지 투입됩니다. 고양시는 특구 사업으로 디지털 기반의 늘봄 유아보육 통합 지원과 사 차 산업 인재 양성, 콘텐츠와 바이오, 유에이엠 등 전략산업 연계, 일반고 교육과정을 특성화한 자율형 공립고 이 점 영을 추진합니다.
교육발전특구 사업의 핵심은 교육혁신을 통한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있습니다. 창의적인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교육과 일자리를 연계하는 선순환의 고리를 만들어 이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도시를.
항공대, 중부대 등 관내 대학과 함께 바이오와 스마트 모빌리티, 미디어 콘텐츠, 마이스 등 사 차 산업 인재를 키우고 일산 테크노밸리와 방송 영상밸리 등 관련 일자리와 연계하는 구상. 지역이 키운 인재가 지역에 머물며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선순환 기반을 마련하는 겁니다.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중 관리지역에 해당하는 고양시는 매년 정부 평가를 통해 사업 성과를 점검하고 관련 지원을 받게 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